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foreign, 그다음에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말씀의 제목은 화평하게 하는 능력, 화평. 그 본문에 찾아보니까 13절부터 19절까지 화평, 평안이라는 단어가 6번 나와요. 화평. 제가 잠깐 생각해 본 건데, 내가 이 말씀을 따로 뽑은 게 아니거든요. 그냥 순서대로 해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참 우리에게나 또 우리 교회에 필요한 말씀을 그때그때 주신다, 그 생각을 했어요. 본문을 짧게 제가 설명합니다. 아신 대로 본문은 사도 바울이 쓴 에베소 성도들에게 쓴 서신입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에 쓴 서신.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었고, 이방인이고, 유대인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냥 문법적으로 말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이방인이고 손으로 육체 할례를 이제 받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세례받지 않는 사람들, 쉽게 말하면 세례받지 않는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은 우리가 칭함을 입었다. 그때에는 이제 할례 안 받았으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세례 안 받았으니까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이제 지리적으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에베소 유럽 쪽의 사람이니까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는 외인이요, 그 이방인, 외인, 그 바깥 사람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이제 뭐 예수님 안 믿는다고 소망이 없을까 이렇게 반발할 수 있겠지만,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너희는 정말 소망이 없는 자라 그렇게 본 거예요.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그런 에베소인들을 이제 13절 보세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멀리서 이제 가까워졌다. 사실 에베소 교인들 누가 복음 전했어요? 누가? 바울이 가서 복음 전했거든요. 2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 교인들 복음 전했는데, 장원 형제 못 왔어요? 아니면 밖에 있어요? 장원 형제 어디 있어? 장원 왔어? 못 왔어? 오케이. <clears throat> 법 둘로 그리스도의 피로 <clears throat> 오케이, 잠깐만 다시 3절 다시 할게요. 13절 다시 할게요. 이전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좀 점핑했는데, 그전에는 너희가 멀리 있었는데 믿지 않는 자였는데 예수님 안에서 너희가 예수님의 피로 가까워졌다. 누구와? 하나님과. 너희가 안 믿던 자였고 심판받을 자였고 또 멀리 이방인이었는데 내가 전한 복음을 내가 영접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예수님의 피가 너희들을 사해서 예수님의 피가 너희들의 죄를 씻어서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었다. 이제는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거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된 거죠. 에베소 교인, 에베소 사람들이. 그래서 에베소 교인이 된 거야. Ephesian들이 된 거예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누구예요? 예수님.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화평하신 분은 나뉘었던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에요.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물었다. 뭘로 허물었어요? 막힌 담을 뭘로 허물었어요? 예수님이 자기 육체를 들여 허물었어요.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시고, 일로 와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무시고, 무슨 말이에요? 주님께서 하나님과 에베소 교인, 에베소 사람들, 하나님과 우리 이방인들 가운데 막혀있던 이 담을, 그 막혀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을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자기 육체를 들여서 자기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셨다. 이제 그 인간들 간에 에베소 성도들이, 에베소 사람들이 들어있었죠. 원수되었었는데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그래서 둘을 이방인과 유대인이, 안 믿는 자와 믿는 자가 하나가 되게 하셨다. 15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화평, 피스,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한 번 더 나가서 15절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법조문으로 돼 있었습니다. 모세 율법이 법조문으로 돼 있었는데 그 율법을 폐하시고, 율법, 그 죄 지으면 벌을 받는 그 율법, 심판을 받는 그 율법을 폐하시고, 거기에 뭐가 있어요? 용서가 있어요. 하나님의 용서. 폐하시고 이제는 이 둘로 이방인과 유대인을, 안 믿는 자와 믿는 자를, 또 갈등하는 자들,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이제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 또 나오면 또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원수된 것을 뭘로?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이것은 이제 물론 처음에는 하나님과 죄인들 간의 관계를 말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도저히 하나님께 나갈 수 없어서 하나님의 원수됐지만 그 원수된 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하나가 되셨어요. 그들을 자녀로 받아주셨어요. 하나가 되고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원수, 이제 그로부터는 하나님 우리를 원수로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하나님을 거역했을지라도 그를 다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화평하게 됐어요. 화평하게 하시고 17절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평안, 평안, 평안. 먼 데 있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또 가까운 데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평안을 전하셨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성령 안에서, 좋으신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게 하셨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요지입니다. 이제 더 이상 너희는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이제는 성도들과 같은 시민이요, 하나님 나라의 권속이요, 시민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나가 된다는 것, 어떤 때는 그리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각기 개성이 다르고 또 자존심이 있고 또 성질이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 믿지만 옛날의 변성이 다 100% 변화된 건 아니기 때문에 쉽게 각기 다른 인격체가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각기 다른 그들을, 각기 높고 낮은 그들을, 많고 많이 갖고 적게 가진 그들을, 각기 지방이 다른 그들을 하나가 되게 할 수 있는 것은 그 모든 일을 위해서, 모든 이의 허물을 위해서, 모든 이의 죄악을 위해서, 모든 이의 그 자존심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들여서 그 담을 허무심으로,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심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 처음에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멸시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laughs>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족보도 없는 놈들이라고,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이라고, 버림받은 자들이라고. 사실 지들은 훈련이 더 많이 받았는데, 근데 그 이방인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소멸을 통해서, 십자가를 죽으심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받으신 거예요. 율법을 폐하시고 그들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리 원수된 자라도 둘이 화해하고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십자가에. 그 화평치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주님이 죽으셔야 했어요. 자신의 육체를 들여서 막힌 담을 다 허무셨어요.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면 사람과의 갈등도 이겨내고 화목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먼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믿는 것은 하나님 믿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하면, 하나님이 정말 진짜로 믿으면 사람과의 갈등도 이겨내게 돼요. 사람과의 갈등 사실 지나고 나면 그리 큰 거 아니에요. 물론 그때는 크게 큰 것처럼 느껴지지. 왜? 주님이 십자가가 그렇게 능력이 있어요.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십자가의 능력에. 원수 같은 사람도, <laughs> 저 그거 많이 봤어요. 진짜 믿는 사람 변화되니까 원수 같은 사람도 용서하더라고. 원수 같은 사람도 형제로 받아들이더라고 보니까. 원수 같은 사람도 품더라고 보니까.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그만큼 주님의 십자가를, 정말 주님의 십자가를 믿으면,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눈물을 흘리면 화목케 하는 능력이 그 안에 있어요. 왜? <laughs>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자기 몸을 들이셨는데, 그보다 더 큰 희생이 어디 있어요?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지난주 말씀 그거잖아요. 에베소서 2장 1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우리가 얼마나 허물과 죄가 많은 죄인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살리셨어요. 하나님의 용서가 그 안에 있었어요. 저 놈 나쁜 놈이야. 아주 죄인이고 허물이 많고 그냥 고집 부리고 또 시기하고 남 욕하고 또 자존심 부리고. 근데 그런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서 죽어야 했던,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그래서 우리 뭐예요? 우리가 용서받은 개인이 되는, 용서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부부 사이에서 갈등 또 평안이 없을 수 있습니다. 뭐 부부라고 이제 항상 좋을 수만 없잖아요. 그래서 부부 사이에 이제 불화가 있을 때, 또 싸우고 나면 뭐 며칠 동안 서로 말을 안 하기도 하죠. 또 갈등이 있을 때 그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 정말 믿는 자들은 주님께서 나 같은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는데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이 화목케 하기 위해서 화목하라고, 용서하라고, 받아들이라고 피를 흘리셨는데 내가 어찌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용서하지 못하겠는가, 사랑하지 못하겠는가. 부부의 삶에서 용서해야 돼요. 시부모와 며느리가 불화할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제 덜하죠. 옛날에만 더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좀 큰 다음에, 우리가 큰 다음에 말씀하시더라고. 뭐 전주이 씨, 또 안동 김 씨, 또 뭐 있죠? 그 <laughs> 한국 양반 집안들. 박 씨는 무슨 박 씨인가? 무슨 박 씨야, 성우야? 그 무슨 박 씨인지 모르지. <laughs> 박 씨도 박혁거세 후손이잖아요. <laughs> 거기 그런 집안에는 조금 이렇게 이를테면 그 가문의 전통이 있어서 그 며느리들을 이렇게 좀 구박하고, 구박기보다는 그 뭐죠? 좀 이렇게 달리 표현을 못하겠네. 아무튼 우리 어머니가 시집 오셔서 저희가 창녕 조씨입니다. 저희도 옛날에 한가문 했던 집안인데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어머니가 이렇게 대접을 안 해줬대. 식사를 같이 못하고 이제 어른들이 방에서 식사하시면 저희 어머니는 부엌에서 혼자 드실 때가 있었대. 가끔 눈물을 흘리면서 시어머니가 이렇게 며느리를 잘 대접 핍박하는 거예요. 이를테면 그 잔소리도 하시고. 근데 그렇고 하고 나서는 이제 저희 어머니도 제 집사람이 이제 우리 아내가 결혼하고 오니까 처음에는 초창기 때는 조금 안 믿을 때여서 그런지 조금 잔소리를 하시고, 야, 뭐 그렇게 자꾸 애들 망치고 자꾸 교회 가냐 이렇게 막 핍박하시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제 들어야 될 사람이 많았어. 근데 제가 그만큼은 분명히 했어요. 제가 어머니, 다른 건 좋은데 제 집사람한테 잔소리하지 마세요. 이 사람은 예수 안 믿고는 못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제가 다른 건 괜찮지만 이제 교회 꼭 가야 되고 또 이제 이 사람은 내가 평생 책임져야 될 사람이니까 어머니가 다른 건 모르지만 우리 집사람한테 잔소리하지 마세요. 딱 한 번 했더니 그 후로부터는 어머니가 태도를 많이 고치셨어. 그러고 나서는 애들도 잘 키워주시고 반찬도 해다 주시고 또 나중에는 그 바람에 어머니가 믿는 사람이 돼서 <laughs> 나중에 이제 하나님 나라에 최봉래 권사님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셨어요. 근데 지난번에 우리 선우경제 아버님 오셨을 때 잠깐 얘기해봤는데 자기는 뭐 은영이한테 전혀 잔소리 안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지들이 언제 애기를 낳을지 뭐 밥을 해먹는지 안 해먹는지 난 잔소리 안 한다고. 그분은 신앙이 있으니까 됐어. 근데 우리 한 분이 그 며느리한테 좀 잔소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분이 안 오셨는데 어쨌든 간에 그 시부모와 며느리 또 장인 장모와 사이가 갈등이 있을 수 있는데 화목해야 돼요. 화목. 정말 근데 그 부부간에 정말 진짜 화목하려면 시부모가 하나님 믿어야 되고 또 며느리 또 사이가 하나님 믿으면 그 안에 화목이 있어요. 그 예수님의 그 사함을 모르기 때문에 시부모들이 며느리나 장인 사위한테 잔소리하는 거예요. 간섭하고 끝까지 다 큰 게 자기 아들처럼, 자기 아들을 자기 소유처럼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지나갑니다. 오케이. 친구 사이에 또 성도 간에 반목과 갈등이 있다면 우리가 좀 낮아졌으면 좋겠어. 내가 뭐 큰 잘못도 안 했을지라도 그러나 누군가 나의 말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정말 내가 꼭 해야 할 말을 했는가? 또 정말 내가 교회에 그것 때문에 상처를 주지 않았는가? 혹시 반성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분명하게 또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이렇게 좀 낮아져서 이렇게 평안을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라요. 나를 주장하지 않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주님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은혜가 성도들 간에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가끔은 또 내가 피해자 아닌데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피해자 아닌데. 근데 진짜 피해자는 누구예요? 진짜 피해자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
죽는 것만큼 더 큰 죄가 있어요? 아무 죄 없은 예수님이 당신들의 그 고집과 자존심과 그 때문에 죽으셨어요. 죽으셔야 했어요. 화해하라고, 화해하라고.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만 시간 좀 있으니까 평화의 기도 하나만 읽고 마칠까요? 평화의 기도 저것도 볼 수가 없네. 제가 다 읽어야 되는 거구나. 예. 성프란시스코의 평화의 기도입니다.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주게 하소서. 어둠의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clears throat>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마지막 하나 틀어봐요. 찬송가 그 준비하고 <clears throat> 주님, 우리가 어떤 일을 당했을지라도 주님의 그 중보되심 때문에 주님께서 모든 허물과 죄를 다 지시고 우리의 담을 허무셨기 때문에 우리가 화해할 수 있습니다. 주님, 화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나아가서 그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